안녕하세요. 예희랑입니다. 오늘은 지난 일요일에 갔던 JUMF 페스티벌에 다녀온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전주 얼티밋 뮤직 페스티벌, 그렇게 줄여서 JUMF 페스티벌인데요. 음, 언니가 일을 마치고 바로 준비를 해서 가야 했기 때문에 제가 운전을 해서 전주까지 갔습니다. 사실 아직까지 뭐 장거리 운전을 그렇게 많이 해보진 않았어요. 근데 이번에 전주를 갈 때 제가 창원에서 전주까지, 물론 고속도로이긴 하지만 그래도 운전을 해서 갔습니다. 사실 전주 시내는 언니가 운전했어요. <laughs> 그렇게 운전을 해서 음, 전북대학교 근처에 주차를 할 수가 있었어요. 운이 좋게도 정말 이렇게 페스티벌이 열리는 곳 근처에 이렇게 주차할 공간이 있어서 주차를 하고 이제 티켓과 그리고 입장 팔찌를 손목에 차고 만반의 준비를 해서 <laughs> 돗자리 들고 막 언니가 필요한 거, 제가 필요한 거, 가방 뭐 이렇게 바리바리 싸들고 음, 전북대학교 대운동장이라서 이렇게 시멘트로 된 계단식의 그런 의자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그곳에 돗자리를 펴고 이렇게 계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나무 그늘 아래에서 이렇게 돗자리를 펴고 본격적으로 페스티벌을 즐기기 위해서 열심히 어, 앉으려고 했는데 <laughs> 개미들이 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언니가 또 개미에 엄청 약해요. 개미에 물리면 그 온몸에 두드러기처럼 막 빨갛게 나는 분들이죠. 언니가 그런 특성을 가졌어요. 저는 그렇게 막 심하게 개미를 타거나 이러진 않는데, 아무튼 그래서 언니가 안 되겠다고 해서 돌아다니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구경을 했던 게 실내에서 열리는 페스티벌이 있었는데, 스테이지가 있었는데 거기에서 만난 팀이 극동아시아 타이거즈였나? 음, 그 팀, 그 밴드를 이렇게 공연을 봤어요. 공연을 봤는데 음, 생각보다 나쁘지 않았어요. 사실 뭐 제가 그 팀에 대해서 아는 정보도 없고 노래를 한 번도 안 들어본 상황에서 마주한 공연이었기 때문에 그냥 어, 실내에서 하니까 시원하다 약간 이런 <laughs> 느낌으로 공연을 봤었는데 음, 노래도 그리고 분위기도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어, 굉장히 만족을 하면서 그 공연을 봤던 것으로 기억이 됩니다. 그리고 다시 저희가 돗자리를 깔아놓은 <laughs> 그곳으로 돌아왔어요. 언니가 종환 오빠한테 줄 편지를 썼습니다. 개미들과 싸워가면서 <laughs> 저는 옆에서 막 언니한테 가는 개미들 막 다 차단하려고 막 부채로 막 개미들 다 죽일 수는 없잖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개미들 다 쳐내고 언니는 그 와중에 종환 오빠한테 편지 줄 거라고 <laughs> 열심히 편지 쓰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개미랑 도저히 싸우다가 제풀에 제가 막 지친 것 같아요. 그래서 막 언니한테 짜증을 냈어요. 아, 빨리 좀 쓰라고. <laughs> 아, 빨리 쓰고 빨리 이곳을 벗어났으면 좋겠다고 막 그렇게 이제 말을 했어요. 그랬더니 언니가 음, 모르겠어요. 뭐 빨리 적었는지 아니면 어, 적은 내용을 뭐 이렇게 반으로 줄인 건지 모르겠지만 종환 오빠만 알 수 있겠죠. 음, 그렇게 해서 이렇게 편지를 다 마무리하고 이제 모든 짐들을 다시 챙겨서 저희 차가 있는 곳으로 갔습니다. 그래서 차에 짐을 다 놔두고 진짜 공연만 볼 수 있게 그렇게 간단하게 짐을 챙겨서 스탠딩 존으로 갔습니다. 덥죠. 무지 덥죠. 음, 너무 더웠지만 그래도 어쩌겠어요. 넬 오빠들 <laughs> 가까이서 보려면 자리 찾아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땡볕에 서서 열심히 앞으로 앞으로 <laughs> 걸어갔습니다. 네, 다행히 그렇게 양 사이드로 스테이지가 있어서 이렇게 한 팀이 끝나면 옆에서 또 공연이 있고 그럼 그 팀을 보기 위해서 이렇게 우르르 가시는 분들이 많으셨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덕분에 이렇게 돌출 무대 스탠딩, 어, 스탠드 앞자리를 차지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음, 종환 오빠를 가까이에서 볼 수 있겠다라는 그런 기대감에 한껏 부풀어 있던 그 마음을 부여잡고 앞으로 앞으로 계속 나아가고 있었는데, 음, 사실 넬 공연을 하기 전까지 많은 밴드분들의 공연이 있었어요. 특히 제가 정말 너무나 보고 싶었던, 너무나 만나고 싶었던, 너무나 듣고 싶었던 밴드가 있었는데요. 그 밴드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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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너무 좋아하나? <laughs> 중식이 밴드라는 네, 그 밴드 분이 있어요. 그 팀의 노래를 알게 모르게 제가 많이 들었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래서 이 노래를 부르는 사람은 도대체 어떻게 생겼을까? <laughs> 도대체 이 노래는 어떻게 썼을까? 막 이런 궁금증, 호기심이 굉장히 많이 생기는 밴드였는데 이름도 되게 친숙하잖아요. 중식이 밴드. <laughs> 그래서 중식이 밴드 분들의 공연이 딱 시작되는데 와, 와 <laughs> 너무 좋아가지고 돌출 무대에서 어, 네, 그 중식이 밴드의 보컬 하시는 분이 이렇게 오셔서 같이 저희와 노래도 부르고 뭐 귀여운 춤도 추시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정말 중식이 밴드를 가까이서 볼 수 있었다는 거, 그리고 노래를 들을 수 있었다는 거, 그리고 중식이 밴드의 데이트곡이죠. 네. <laughs> 나는 반딧불이라는 그 노래를 직접 들을 수 있어서 너무나 영광이었습니다. 아, 사실 그 노래를 황가람 씨 노래로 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요. 음, 아니에요. <laughs> 네, 중식이 밴드 노래예요. <laughs> 중식이 밴드의 음, 노래라서 어, 그분의 목소리로 직접 듣고 싶었는데 어, 직접 들을 수 있었고, 그리고 그분을 직접 볼 수가 있었어요. 그분이 굉장히 키도 작으시고 덩치도 조금 통통하신 편인데 안경을 네모난 느낌의 그런 느낌이 나는 뭐 안경을 <laughs> 쓰셔서 굉장히 귀여웠어요. 머리도 굉장히 이렇게 뽀글뽀글 해가지고 막 뭔가 만화 캐릭터 같이 생기셔가지고 너무 귀여웠어요. 그렇게 제가 보고 싶었던, 제가 만나고 싶었던 중식이 밴드의 노래, 그리고 중식이 밴드를 볼 수 있었고, 잘 이동할 수가 없었습니다. 넬 오빠들이 그 무대에서 했기 때문에, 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 다음에 또 만나고 싶었던, 네, 밴드 데이브레이크라는 밴드가 있는데, 그분들은 사실 금요일 팔 일오 네, 세븐 라 프라임 그 페스티벌에서도 봤어요. 그래서 음, 그분들의 노래도 굉장히 제가 알고 있는 노래가 많더라고요. 뭐 각종 광고나 아니면 뭐 씨엠송이나 아니면 뭐, 뭐 여러 예능 프로그램에서 많이 나왔던 노래를 불렀던 밴드더라고요. 그리고 그분이 생각보다 나이가 굉장히 많으신 분이라고 들었습니다. 근데 또 굉장히 어려 보였어요. 보컬 하시는 분이. 네, 저는 아, 나보다 음, 네다섯 살 많은 분인가? 하고 생각했는데 어, 생각보다 훨씬 더 많으신 분이더라고요. 네. 아무튼 네, 계속 제가 외모를 <laughs> 이야기하는 것 같은데 이렇게 데이브레이크 분들의 노래를 또 열심히 금요일 날 또 봤다고 음, 더 내적 친밀감이라고 그러나? <laughs> 뭔가 그런 게 있어서 더 즐겁게 공연을 즐기면서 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또 공연이 끝나고 그 다음에 폴킴, 여러분들도 아마 아실 거예요. 웬만한 남자 여자분들 다 한 번쯤 들어봤고 웬만한 드라마 오에스티에서 다 만나볼 수 있었던 목소리 바로 폴킴 씨의 네, 무대였는데요. 폴킴 씨도 사실 칠포 페스티벌에서도 만나고 뭐 아무튼 많은 페스티벌에서 이미 몇 번 본 적이 있기 때문에 어, 그분 역시 내적 친밀감 그리고 팬들을 조련하는 그 능력이 굉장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와, 정말 폴킴 팬들이 저래서 폴킴을 좋아하는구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와, 저희 앞에 거의 다 폴킴 팬분들이셨거든요. 와, 근데 정말 다들 노래 따라 불러주시고 뭐 폴킴 씨를 향한 애정의 선물 이런 것도 막 던져주시고 뭐 사랑 표현도 굉장히 다 자연스럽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모습을 보면서 참 부러웠어요. 그래서 아, 나도 저렇게 할 수 있을까? 음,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나 폴킴 씨와 팬들의 유대감이 정말 너무나도 이렇게 강해 보였던 것 같아요. 너무 친밀한, 음, 친밀한 관계임에도 그 서로의 영역에 대한 그 선을 넘지 않는 그런 배려, 이해심, 음, 따뜻함이 그냥 지켜보는 제가 이렇게 느껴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와, 정말 대단하다. 정말 여자 가수 중에는 아이유라는 가수가 이렇게 팬들과의 관계가 굉장히 좋은 걸로 유명하시잖아요. 근데 남자 가수분은 제가 그냥 봐온 이렇게 가수분들 중에는 어, 폴킴 씨가 굉장히 어, 네, 팬들을 굉장히 잘 이렇게 대해주시고 팬들에 대한 그런 마음이 참 예뻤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또 폴킴 씨를 다시 한 번 더 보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된 무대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무대가 끝이 나고 드디어 우리의 넬 오빠들이 공연을 하기 위해서 네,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넬 오빠들의 공연을 보는 것도 좋은데 저는 그 공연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하는 그 스태프들의 모습도 굉장히 참 멋있는 것 같아요. 멋있어 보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굉장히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그 과정에서도 정말 열심히 하는 그런 모습들에서 음, 뭐라고 해야 되지? 뭔가 저는 솔직히 그런 경험이 없잖아요. 무대에서의 그런 뭐 설치를 한다든지 아니면 뭐 아티스트들을 위해서 뭔가를 준비한다든지 이런 걸 해본 적은 없는데 그런 과정이 굉장히 솔직히 눈에 보이진 않지만 아티스트들에게는 얼마나 중요하겠어요. 그게 또 많은 사람들을 위한 일종의 서비스인 거잖아요. 그거를 보여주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는 스태프들의 그런 모습들이 정말 너무 멋있었던 것 같습니다. 뭐 특정 한 사람을 제가 계속 <laughs> 이렇게 언급을 하면 계속 그분에게 뭔가 계속 착한 컴플렉스 뭐 이런 게 씌워질 것 같아서 매번 이렇게 말을 할 때마다 언급을 좀 하기가 꺼려지는 경우도 있는데 뭐 이미 제 유튜브에서 만나보신 분들이라면 아실 거예요. 영상 속에서 이렇게 네, 그 스텝의 카테고리가 따로 있을 정도로 정말 네, 어, 그분에 대한 애정이 남다릅니다. 아, 바로 어, 넬의 악기 조열남이라는 카테고리 안에 있는 그분인데요. 아, 정말 그분을 보면 볼수록 <laughs> 정말 일을 잘하는 것 같아요. 일도 잘하시고 정말 악기에 대한 애정도 있고 넬에 대한 넬의 아티스트, 넬이라는 아티스트에, 아티스트에 대한 왜 이렇게 말이 안 돼? 그런 또 존경, 사랑이 느껴지는 것 같아서 굉장히 볼 때마다 뭔가 박수 쳐주고 싶고 뭔가 등을 이렇게 토닥토닥 이렇게 두드려주고 싶고 막 아, 진짜 머리 막 계속 막 이렇게 쓰담쓰담 해주고 싶을 정도로 정말 너무나도 대단하신 분인 것 같아요. 사실 뭐 그분에게 직접 가서 어 정말 일 잘해요, 뭐, 어, 최고예요, 뭐 이렇게 칭찬을 해주고 싶은데 아이의 성향을 <laughs> 가진 저로서는 어, 이렇게 쉽게 다가가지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분도 굉장히 그냥 보이는 이미지는 굉장히 내성적인 이미지인 것 같기도 하고 서로 이렇게 낯을 가리는 <laughs> 성격이니까 쉽사리 뭐 이렇게 다가가지 못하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그분의 또 어, 그분이 또, 네, 이렇게 이미 가정이 있으신 분이니까, 네, 먼저 뭔가 이렇게 접근하기가 또 <laughs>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나름 뭐 이렇게 배려 아닌 배려를 한다고 <laughs> 이렇게 영상만 그냥 찍고 있는데 사실 그 영상을 찍는 것도 <laughs> 그분이 보고 있는지 뭐 보시는지는 모르겠어요. 그치만 어, 이렇게 혹시 기분이 나쁘시다면 <laughs> 어, 댓글을 남겨주세요. <laughs> 이런 영상을 찍지 말라든지, 아니 앞으로 더 잘 찍어달라든지 <laughs> 뭔가 그런 언급을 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그렇게 아무튼 그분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무대 세팅이 끝나고 드디어 넬 오빠들의 공연이 시작이 됩니다. 근데 사실 기존의 넬 오빠들의 그 페스티벌 공식들이 있어요. 그냥 이렇게 인트로 음악이 나오고 그 다음에 멤버들이 나오면 이렇게 공연을 하고 뭐 이런 순서였는데, 이번 전주에서의 페스티벌에서의 그 다른 점은 일단 조명이 화려합니다. 그리고 혜성 오빠가 먼저 나와서 드럼을 막 칩니다. 뚜까뚜까 뚜까뚜까 이러면서 막 드럼을 먼저 펴요. 그래서 제가 뭐 영상에도 올렸지만 뚜까페까송이라고 <laughs> 혜성 오빠가 혼자 이렇게 드럼에 앉아서 이렇게 뚜까페까 뚜까페까 하면서 그런 음악들이 막 시작이 돼요. 그래서 그 음악을 이렇게 열심히 혜성 오빠가 이렇게 드럼을 막 치고 있으면 이제 멤버들이 각자의 자리로 이렇게 서서 네, 자기들의 악기를 이렇게 만져보고 그 다음에 종환 오빠가 네, 인사를 하고 노래가 시작이 됩니다. 아, 진짜 그 제가 늘 말했어요. 혜성 오빠 솔로 무대가 그렇게 보고 싶다라고. <laughs> 그렇게 언급을 했었는데 이렇게나마 혜성 오빠가 혼자 이렇게 드럼을 치고 있는 그 무대 공연을 보면서 와, 내 꿈이 이루어진 건가? <laughs> 굉장히 감격스러웠어요. 그래서 사실 뭐 혜성 오빠도 많이 이렇게 인스타를 보면 많이 찾고 많이 연습을 하고 했던 흔적들이 있어서 그걸 아니까 아 진짜 혜성 오빠는 정말 노력하는 스타일임에도 불구하고 타고난 드럼 천재인 것 같습니다. <laughs> 항상 보면서 감탄을 하는데 아무튼 정말 그 전주에서의 인트로는 정말 너무 멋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도 그렇게 해주세요 막 이렇게 하면 종환 오빠가 열내겠죠? <laughs> 종환 오빠가 야! 이러면서 <laughs> 화내시겠죠? 어, 아무튼 그렇게 공연이 시작되었습니다. 정말 너무 좋았어요. 오빠들도 좋았다고 했고 저희 팬 여러분들도 정말 너무나 즐거운 그런 순간, 그런 시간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공연이 끝나고 오빠들의 퇴근길을 보기 위해서 또 쭈루루 달려갔어요. <laughs> 언니 종환 오빠한테 편지 줘야 되잖아. <laughs> 그래서 또 열심히 이렇게 갔어요. 무대 뒤편에 네 이렇게 출입구가 있더라고요. 거기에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아 근데 그 출입구가 턱이 굉장히 높았어요. 그래서 <laughs> 오빠들이 차를 이렇게 타고 나오는데 차 채가 이렇게 바닥이랑 부딪혀가지고 찌지직 막 이런 그런 부딪히는 소리 있잖아요. 그런 게 막 나와서 <laughs> 모든 팬들의 간담을 서늘하게 했습니다. <laughs> 처음에 재경 오빠 나왔는데 어, 재경 오빠 차 바꾼 지 얼마 안 됐어요. 새 차 뽑았단 말이에요. <laughs> 근데 그 드르륵 소리에 팬들이랑 정말 다 같이 한마음 한뜻으로 아! 이렇게 소리를 질렀어요. 너무 안타까워서. 그렇게 해서 재경 오빠는 내리진 않고 그냥 차 안에서 손을 흔들면서 이렇게 갔던 것 같고, 그 뒤로 종환 오빠랑 정훈 오빠가 탄 차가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그 차는 차체가 높아 보였는데도 긁혀서 막 뭔가 드르륵 소리가 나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laughs> 그렇게 해서 그냥 가나 했는데 다행히 종환 오빠랑 정훈 오빠가 내려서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 팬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하이파이브도 하고 손잡아주고 사진도 찍고 뭐 사인도 해주고 그렇게 인사를 하고 갔습니다. 어, 저희 언니도 종환 오빠한테 편지를 전달했고요. 오빠가 네, 편지를 받고 네, 그리고 열심히 또 하이파이브를 팬들에게 해주는 모습을 저는 영상으로 <laughs> 담았습니다. 그렇게 해서 오빠들 보내고 그 뒤로 혜성 오빠가 나왔는데 혜성 오빠 차도 어김없이 드르륵 소리가 났어요. <laughs> 그래서 계속 그 소리에 안타까워서 팬들이 또 막 소리를 질렀죠. <laughs> 아, 그래서 혜성 오빠가 굉장히 그 두리번거리는 모습이 이런 말 하면 좀 뭘, 미안한데 <laughs> 너무 귀여워 보였어요. <laughs> 왔다 갔다 요리조리 막 하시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아 진짜 차가 끓긴 거는 정말 너무 안타까운데 그 <laughs> 제스처를 취했던 혜성 오빠의 모습이 너무 귀여워서 <laughs> 계속 눈에 아른 거예요. 그래서 그 모습을 찍은 걸 계속 보게 돼요. 너무 그 귀여워서. <laughs> 그렇게 해서 네, 혜성 오빠까지, 혜성 오빠도 그냥 차 안에서 이렇게 손 흔들어주는 정도로 인사를 하고 팬들 곁을 네, 떠났습니다. 아, 정말 안타깝네요. <laughs> 차 어쩔 거예요? <laughs> 괜찮겠죠? 네. 음, 그렇게 오빠들을 떠나보내고 저희는 서둘러 차를 타고 또 열심히 운전을 해서 창원으로 왔습니다. 도착하니까 새벽 두 시였나? 세 시였나? 그쯤 됐던 것 같아요. 그래도 뭐 오빠들을 보고 와서 그런지, 오빠들이 너무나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고 와서 그런지 하나도 힘들지 않았어요. 너무나 즐겁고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전주는 갈 때마다 뭔가 아, 내가 사는 곳이랑 가까워서 좋다라는 그런 지역적 특성과 함께 <laughs> 넬 오빠들을 공연이 항상 좋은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더욱더 이렇게 좋은 느낌으로 매번, 매번은 아니고 오빠들이 나올 때마다 어, 공연을 보러 갈 때마다 그 느꼈던 느낌들이 굉장히 좋았던 것으로 기억이 됩니다. 특히나 이번에는 혜성 오빠의 드럼 솔로가 <laughs> 너무나 인상적이라서 아, 그 느낌이 더 오래도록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서머소닉 방콕 네, 공연이 있을 건데 저는 가지 못하지만 넬 오빠들은 또 최고의 무대를 보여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국에서 열심히 넬 오빠들을 응원하고 있어요. 좋은 공연 보여주고 다시 한국으로 와서 우리와 만날 수 있는 그런 공연 기획해주세요. 페스티벌도 기다릴게요.